안녕하세요, 코어오브아이디어입니다. 최근 배틀필드 2042 출시가 한 달 연기되고 아직까지도 제대로 된 플레이 영상이 공개되지 않아 많은 분들이 걱정을 표하고 있는데, 이번 작품이 과연 잘 나올지, 이번 작품에서 걱정되거나 우려되는 점들은 어떤 게 있는지 배틀필드 2042 베타에 앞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은 서프샤크가 스폰합니다. 무엇보다 지금 배틀필드 2042에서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이 게임의 완성도겠죠. 평소라면 이미 트레일러도 몇 개 더 나오고 유튜브에 플레이 영상도 많고 예약 구매하기 전에 게임이 대충 어떤지 알아볼 수 있는 기회가 정말 충분히 많았을 텐데 이번 배틀필드 시리즈는 정말 조용합니다. 6월에 진행된 E3 게임쇼에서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가 나오고 나서 이런저런 짧은 영상만 공개할 뿐 게임의 전체적인 모습을 알 수 있는 방법은 비공개로 진행된 테스트 빌드의 유출 영상밖에 없었죠. 원래라면 기술 시연 및 테스트를 하기 위한 버전이기 때문에 게임이 출시될 모습과 다른 부분이 많아 원래대로라면 대중에게 공개되면 안 되는데 유출이 돼버리고, 최근 출시일 연기까지 겹치면서 이거 사이버펑크 꼴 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많죠. 개인적으로는 사이버펑크까지는 좀 너무 간 것 같고 출시 초기에 잡음이 많았던 배틀필드 4의 상황을 따라가지 않을까라는 걱정은 됩니다. 사이버펑크는 개발사가 원래 개발하던 게임과는 전혀 다른 시도, 현실과는 거리가 먼 목표를 두고 개발했다면 배틀필드 제작진은 이제 거의 20년 넘게 FPS를 제작해오고 있는 베테랑 제작사기 때문에 사이버펑크 같은 재앙은 사실 기우 같고 배틀필드 4 아니면 배틀필드 5 같은 상황은 충분히 일어날 수 있다 봅니다. 일단 배틀필드 4는 현재 배틀필드 2042와 동일하게 콘솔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는 시기에 출시해서 PS3, PS4, 엑스박스 360, 엑스박스 1, PC까지 총 5대의 플랫폼에서 개발해야 했으며 전작 대비 비약적으로 증대된 게임 기능같이 비교적 대규모 개발 환경에 비해 부족했던 시간 때문에 출시 초기 당시 버그, 오류는 물론 FPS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netcode 문제 또한 심각해서 원활하게 플레이할 수 없었고 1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열심히 버그 잡고 사후 지원해서 지금은 정말 선녀 같은 게임이지만 그 당시 기억을 되돌아보면 출시 후 몇 달간은 게임이 고쳐지길 빌면서 다른 게임을 한 기억도 있네요. 배틀필드 시리즈를 되돌아보면 출시 후 이렇게 많은 문제를 가지고 출시한 시리즈는 배틀필드 4였는데 이번 배틀필드 2042도 그렇게 되지는 않을까라는 걱정은 있어요. 이번 배틀필드 2042도 동일하게 PS4, PS5, 엑스박스 1, 시리즈 X, PC까지 총 5대의 플랫폼에서 거진 8년 만에 근미래전 배경, 포탈, hazard zone 모드 추가로 증대된 게임 규모, 대규모 기상 효과, 플러스 시스템 등 전작의 실패로 정말 칼을 간 듯한 규모를 보여주기 때문에 기대도 되지만 동시에 출시 때 이 모든 경험을 원활하게 즐길 수 있을지, 3년의 제작 기간 동안 세 곳의 제작진이 같이 개발한 만큼 잘 나올지 아니면 배틀필드 4의 출시 상황의 재림일지 몇 번 대어본 배필 유저라면 저처럼 조금은 걱정하실 것 같습니다. 다행히 배필4 이후로 나온 시리즈들은 출시 때 비교적 안정화된 모습을 보여줬지만 출시를 한 달 연기는 또 다른 이야기죠. 이 이야기는 동일하게 출시를 한 달 연기했던 배필5를 영상 뒷부분에서 다시 다뤄보도록 하고, 아무튼 완성도에 관한 걱정들은 베타를 진행하기 전까지 사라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번 영상의 고마운 스폰서 서프샤크 VPN입니다. 이제는 현대인의 필수템이라고 할 수 있는 VPN, 서프샤크 VPN은 윈도우, 맥, 안드로이드, iOS, 리눅스 다 돌아가고 공유기 설정만 하면 액박, 플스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연결기기 개수 제한도 없어서 모든 기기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또한 정말 많은 서버를 제공하기 때문에 VPN으로 국가 제한 걸린 스트리밍 서비스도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고, 특정 프로그램이나 사이트 들어갈 때만 VPN을 연결하는 기능, 스팸이나 광고를 막아주는 클린 웹 기능, 안드로이드에서는 GPS 위치도 바꿔주는 기능, 정말 다재다능한 VPN입니다. 무엇보다 그냥 켜놓고 특정 사이트나 프로그램만 실행하면 자동으로 켜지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한번 설정만 하면 VPN 껐다 키는 수고도 없으니까요. 제 코드 사용하시면 첫 결제 80% 할인에 3개월 무료니 한번 사이트 방문해보세요. 영상 설명에 링크 걸어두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게임 완성도를 떠나 게임 시스템 그 자체는 어떤지, 이번 배틀필드는 128인 멀티플레이, 스페셜리스트, 게임 분위기 등 전작들과 비교해 꽤 변한 부분이 많은데 아무래도 가장 이야기가 많은 건 스페셜리스트겠죠. 역할에 맞게 설정된 서로 다른 병과는 배틀필드 시리즈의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 시스템인데 이번 작품에선 그 병과 시스템을 약간 비틀었죠. 돌격, 공병, 보급, 정찰과 같이 기존에 존재했던 병과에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급 역할이지만 치료를 하는 스페셜리스트, 진지 구축하는 스페셜리스트 등 병과 시스템은 유지하고 전작에 있던 세부 병과 시스템을 활용해보겠다는 모습이 보이는데 세부 병과에서 인격이 부여된 특정 캐릭터들이 이번 스페셜리스트들입니다. 근데 아군이든 적군이든 동일한 스페셜리스트면 동일한 외형이라 색적이 인터페이스 도움 없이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이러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게임은 대표적으로 오버워치, 스페셜리스트 시스템은 레인보우 식스 시즈에 조금 더 가까운데 이번에 또 근접 모션은 3인칭이라 전체적으로 배틀필드의 원래 색깔을 잃어버린 게 아니냐라는 의견도 있어요. 콜오브듀티, 워존, 레식 시즈, 오버워치 같은 성공적인 게임에서 벤치마킹한 것 같은데 128명이 같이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인 만큼 양측 진영이 모두 똑같은 외형을 가지고 있는 건 그냥 일단 쏴보고 데미지 안 들어가면 아군, 들어가면 적군 같은 전략 없는 평범한 플레이를 가져올 수 있어 이 점은 좀 걱정됩니다. 또한 병과의 무기 제한이 사라지고 병과 공통 가짓도 생겼다고 하는데 그래서 기존 병과에 맞춰 팀플레이를 진행했던 전작과 달리 특수능력 한두 개만 다르고 그냥 자급자족하면서 128인 각개 전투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수익성에 있어서 캐릭터 판매는 좋겠지만 게임 플레이를 좀 얕게 만들지는 않을까 양날의 검 같은 시스템 같습니다.
이외에 128인 멀티플레이는 사실 100인 정도의 규모를 가진 멀티게임을 이제는 쉽게 찾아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새롭게 다가오진 않을 것 같은데 플레이어가 없으면 서버에 봇들이 추가되는 기능이 있는 건 좋은 것 같습니다. 서버 측에서 봇들을 빼는 설정은 없다곤 하지만 봇들이 그래도 제대로 작동한다면 똥싸개들보다 팀에 도움이 될 테니 이 기능은 괜찮다고 봅니다. 이 외에도 이번 작품의 큰 포인트인 동적인 날씨 효과 시스템, 부착물을 바로 바꿔 낄 수 있는 플러스 시스템의 경우 있으면 좋은 시스템이니 사실 이번 작품에서 걱정되는 건 이 스페셜리스트 시스템이 게임을 어떻게 바꿀지가 제일 큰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게임이 잘 나와도 출시 후 게임 운영도 정말 중요하죠. 전작인 배틀필드 5부터 지속적인 무료 업데이트를 진행하는 라이브 서비스를 진행했는데 이번 작품도 비슷하게 업데이트를 진행할 예정이고 배필5도 동일하게 출시가 한 달 연기된 걸 보면 배필5와도 공통점이 좀 있죠. 정말 간단하게 배필5의 사후 지원은 업데이트라는 명목 아래 출시 때 추가되어야 할 콘텐츠를 나눠서 늦게 출시하고 기본적인 업데이트도 계속 밀리고 갑자기 사후 지원을 종료해 많은 플레이어의 원성을 샀었습니다. 아무래도 첫 라이브 서비스 작품이라 부족한 부분이 정말 많았는데 이번 작품에서는 그래도 성공적으로 업데이트를 진행하고 있는 에이펙스 개발진들의 고문을 받고 업데이트 계획을 짜고 있다고 하니 그나마 좀 다행일 것 같습니다. 다만 이번에 추가되는 스페셜리스트들이 업데이트를 진행하면서 좀 이상한 캐릭터들이 나오거나 스킨들이 많이 화려해지지는 않았으면 좋겠네요. 전작에서는 기간 한정 모드에 정말 말 같지도 않은 주간 미션에 정말 느린 업데이트 속도로 피를 많이 봤는데 이번 작품에서는 제발 다른 작품의 반만이라도 따라가줬으면 좋겠네요. 정리하면 사실 배틀필드는 언제나 배틀필드 같은 게임일 겁니다. 시리즈마다 다른 배경에 조금씩 다른 기능들은 있지만 배틀필드에서만 느낄 수 있는 대규모 멀티플레이 경험은 배틀필드 어느 시리즈에서도 느낄 수 있으며 이번 배틀필드 2042도 동일하겠지만 출시 초기의 각종 오류 아니면 업데이트의 부족한 뒷심 등 단점들도 시리즈마다 공유하기도 합니다. 배틀필드를 언제나 즐겁게 플레이하면서 아쉬웠던 점들도 정말 많았는데 이번 배틀필드 2042가 과연 배틀필드 시리즈에 얼마나 많은 변화를 가져다 줄지, 기본 멀티플레이에 세계관을 통합하는 포탈에 아직 공개되지 않은 하자드 존까지 걱정되는 만큼 기대되는 부분도 정말 많습니다. 배틀필드 2042 베타가 코앞인데 과연 플레이어들의 기대에 충족할 수 있을지, 여러분들의 기대와 걱정은 어떤지 의견 많이 남겨주시고 빠른 시일 내에 2042 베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 누구보다 빠르게 영상을 찾아보시려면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저는 지금까지 코어오브아이디어였습니다. 안녕!